안녕하십니까. 깨달음의 언덕에 이르게 하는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오늘 제백삼 회차 아침송주 사대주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먼저 불법승 삼 번 있게 귀하는 삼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보 양족종 희보 욕종 희승 중중중. 자, 송주다라고 하는 것은 주문을 외운다는 뜻인데요. 주문을 외우면서 그 뜻을 음미해서 실천행을 하면, 그러니까 뜻을 알아서 실천행을 하면이죠. 뜻도 모르고 뭐 마음속으로 이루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불공기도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다생의 업장이 소멸이 되고 현생의 복업이 늘고 또 미래의 낙과가 형성이 되어서 모든 소망이 이루어진다라고 하죠. 이 소망은 깨달음의 소망이에요. 그리고 중생구제의 소망이에요. 송주에는 아침 송주인 사대주와 저녁 송주인 천수경, 또 식사 때 해오던 반야심경, 또 목탁석 때 외우는 석송주 및 종칠 때 외우는 종송 등이 있고요.
사대주나 천수경을 전송이다라고 하고요. 장엄염불과 정토를 붙여서 후송이다라고 하는데요. 어, 차후에 우리가 이거 끝나고 하겠지만 장엄염불은 불보살의 위대한 덕상을 찬탄하고 극락왕생을 소원한 발원문이고요. 정토업은 자신의 업을 밝히고 중생구제를 소원한 진언문인데요. 그전에는 후송인 장엄염불이나 정토업까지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독송을 했는데, 요즘은 특별한 법회가 아니고서는 전송인 사대주나 천수경의 정삼업진언, 계단진언, 건단진언, 정법계진언 등 사대진언을 외우고 청사로 들어가죠. 자, 오늘은 아침 송주 사대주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포래진언 아금이 일신중 즉현무진신 현재사 무주 일일수리 옴바라미 옴 바라미 옴 바라미. 헌만하신 삼보님께 목숨 바쳐 일 다의 금강같이 견고한 깨달음을 얻으리다. 금강같이 견고한 깨달음을 얻으리다. 금강같이 견고한 깨달음을 얻으리다.
청구업 진언수리 수리 마수리 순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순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순수리 사바 수리하고 수리하여 완벽하게 수리하여 원만성취 이루리다. 깨끗하 깨끗하게 아주 맑게 깨끗하여 본래성불이루리다. 고치고 고쳐서 아주 크게 고쳐서 본래 마음 찾으리다. 오방내외 아니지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나 모험도로 도로 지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 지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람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원만하게 깨우치신 부처님의 진리 깨쳐 신성하고 지혜롭게 양상발 나가리다. 개경기 무상심심이묘법 백천만겁난조후 아금문견득수지 원의 열애진실이 가장 높고 미묘하고 깊고 깊은 부처님 법 백천만겁 지나 도록 만나 뵙기 어려우나 제가 이제 보고 듣고 얻어받아 지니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깨우치기 원합니다. 개법장 짓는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이러남 아라다 옴 어러남 아이라이다. 반드시 깊이 있게 깨우침을 이루리다. 반드시 깊이 있게 깨우침을 이루리다. 반드시 깊이 깨우침을 이루리다. 나무대불정열의 미린 수중요이제 보살만행수능엄신주 다냐타 옴마나리.
비사제 비라바하라 다리반다 반다니 바라바니반 홈다로 홍박사바 다짐마음은 반드시 물러섬이 전혀 없이 삼독심을 꺼내어 아름답고 금강같이 견고한 통로길을 찾을 것을 약속하며 지금 즉시 욕망들을 제어하고 견고한 깨달음의 마음들을 성취하리. 정본관 자재보살 여희른주 나무다야 나무달마야 나무승가야 나무아이리야 환중이제선다야 문지서다야 마하사다야 사가라 마가로니가야 부처님께 귀의하고 가르침에 귀의하며 승가님께 귀의하고 대자대비관 세현보살 큰보살님 가르침에 따르 의묘허리다 만다라 다냐타 가가나 바라지진다 마니마하무다리 루로루로 짓다 허리다이. 이사예 홈 부다나 부다니야 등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바른지는 분명하게 깨닫기를 다짐다짐 들이우며 견고하고 빛나는 보석 같은 마음으로 깨달음이 길을 찾아 어리석음 깨트리고 큰 결실을 이루어서 반드시 부처 같은 깨달음을 성취하리. 불정신관 세음보살 모다라 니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마가야 바이로기제세바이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대자대비관 자재보살 큰보살님 가르침에 따르게 나이다 다냐타 아바다 아바다 바리바제 인해예 바리만수다 못다야.
옴살바작수가야달라니 힌지리야다냐타 바로기제세바라이 살바도따 오하야미사바하 다이진만나니 어리석고 어리석음 어서 어서 널리두 씻고 씻어 저 언덕에 이르신 부처님들같이 반드시 일체에 소유하는 마음 벗어나서 관세음보살의 청정함을 성취하겠나이다. 불설소재길상다라니 나무사만다 못다남 하바라이지 하다사 사다남 단야타 옴 카카카예 카예 훔훔 아바라 아바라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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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다 짓다 지리 지리 바다밭 선지가 시리에 사바 게으름을 없애고 널리 깨우치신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바른 목표 향해 정진하겠나이다. 반드시 존경하고 존경하는 분들이 진리를 따르고 따라 성취하고 성취하겠나이다. 모든 능력과 지식으로 최선을 다하여 사바세계 차안을 벗어나고 벗어나 이기고 이겨 반드시 저 언덕에 이르는 깨달음을 성취하겠나이다. 준재공덕 취적정심상송일체제대난 무능침신 천상의빈간 수복여불등 우차여희주 정횡무등등 나무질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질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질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준재의 크신 공덕일념으로 늘 깨치면 그 어떤 어려움도 능히 짐이 못한다네. 하늘인 인간이나 부처같이 복받으며 이어이주 만나니는 가장 큰 법이 룬단의 지럭불의 어머니 큰 청정보살 가르침에 따릅니다. 지럭불의 어머니 큰 청정보살 가르침에 따릅니다. 지럭불의 어머니 큰 청정보살 가르침에 따릅니다. 정법계지는 옴나옴 나옴 남 본래의 청정한 마음으로 돌아가겠나이다. 호이신지는 옴지리 몸지리 몸지림 일체의 모든 것을 비우겠나이다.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육자대명왕 지는 옴마니반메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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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과 같은 청정함을 이루겠나이다. 준재지는 나무사다남 삼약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자리주레준 사바부리 몸자리주레 준재사바와 우리 몸 자래주레 준재 사바부리 임미려 평등 정등정가 곡편타당 성취하신 칠억불의 가르침 따르며 다짐하면 생사도 없고 손해와 익도 없고 얻고 이름도 없고 부처와 중생도 없는 청정함을 이루겠나이다. 반드시 그렇게 하겠나이다. 아금지송대준지 즉발보리 광대원 원하정의 수건영 원하공덕계성취 원나승복편장엄 원공중생성불도 제가 이제 준재주를 지성으로 외우면서 크고 넓은 깨달음의 실천행을 다짐하고 선정지에 닦고 닦아 속히 밝게 이루며 온갖 공덕 다 배워서 모두 성취하사옵고 높은 복과 큰 장엄을 두루두루 갖추어서 중생들과 모두 함께 불도를 이루리다. 열의 십대 발언문 원하영리사막도 원하속단 탐진치 원하성문불법승 원하근수계정예 원하향수제불화 원하불퇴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견나이미타 원하분신변진찰 원하광도지중생 저는 이제 사막도를 여의옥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탐진치를 어서 끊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불법승을 항상 듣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계정혜를 힘껏 닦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모든 불법 늘 배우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보리심을 안 여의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극락세계 태어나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아미타불 속히 뵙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나툰 몸을 두루 펴기 원합니다. 저는 이제 많은 중생 제도하기 원합니다. 발사홍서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가히 없는 모든 중생 맹세하고 건지리다. 끝이 없는 모든 번뇌 맹세하고 끊으리다. 한량없는 모든 법문 맹세하고 배우리다. 위가 없는 모든 불도 맹세하고 이루리다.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학 자성불도서원성 마음속에 모든 중생 맹세하고 건지리다. 마음속에 모든 번 맹세하고 끊으리다. 마음속에 모든 법문 맹세하고 배우리다. 마음속에 모든 불도 맹세하고 이루리다. 원이발원이 귀명리 삼보나무상조시방불 나무상조시방법 나무상조시방승 나무상조시방불 나무상조시방법 나무상조 시방승 나무상조 시방불 나무상조 시방법 나무상조 시방승 시방세계 항상 계신 부처님 귀하고 시방세계 항상 계신 가르침 귀하며 시방세계 항상 계신 승가님께 귀합니다. 정삼법진넌 옴사바바바 수다살바달 사바바바 수도함 옴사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옴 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반드시 수면 빠진 업장들을 제거하고 일체 모든 가르침의 본래 성불 이루리다. 계단짓는 옴 바라나로다가다야 삼마야 바이라비 사야옴 옴바라 나로다가다이 삼마야 바라비 사야옴 옴바라 나로당가다야 삼마야 바라비 사야홈. 반드시 금강같은 견고함의 지혜로서 마구니 소멸하고 깨달음을 이루리다. 건단진너노 난다 난다 나지나 지난다 바리사와하오 난다 난다 나지나 지난다 바리사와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 바리사바하. 반드시 환희롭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맑고 밝은 희망을 연꽃성불 이루리다. 정법계지는 라자색선백 공점이 염지 여피계 명주 치지여정상 진언동법계 무량중제제 일체조계 저당가 자자문 비단같이 곡고이게 공의 이치 장엄하고 여의주를 지닌 분께 공정내하며 서원세워 법계에 있는 참진리로 한량없는 죄를 닦고 모든 고난 부딪혀 깨우침에 들어가서 나무사만다 못다남 남나무사만다 못다나 남나무사만다 못다남 남 원만하게 깨우치신 부처님들 가르침에 본래 성불 이루리다 원만하게 깨우치신 부처님들 가르침에 본래 성불 이루리다 원만하게 깨우치신 부처님들 가르침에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겠나이다. 자, 대지는 깨끗한 것도 받아들이고 더러운 것도 받아들이지만 깨끗하다 더럽다는 분별이 없듯이 우리 역시 본래부터 분별이 없는 마음을 찾아야 하리라 했는데, 자, 모든 불자들이 지니하는 사홍서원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흉생무변 서원도 헌내무진 서원당 헌문무량 서원아 불도무상 서원선. 자, 석일봉의 가정기도법회 제백삼 회차 아침송주 사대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